쟤 왜 저러고 있는 거야?
자는 거야?
슬기야, 큰일 났어.
<laughs>
아, 깜짝이야. 졸려가지고 나 잠이 필요해.
아, 나 지금 너무 웃겨.
아, 깜짝 놀랐어.
할머니야? 머리만 대면 아무 데서나 자는 거야?
아, 오늘은 진짜 자야 돼가지고.
뭐해?
들어, 너도 와서 해봐. 아니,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를 하게 된 게 얘 때문이거든요.
어, 어.
그래서 오늘은 <laughs> 저희 유튜브에 대한 앞으로의 방향과 슬기에게 한번 물어보기로 하겠습니다.
아, 그게.
유튜브를 왜 하라고 하셨나요?
내가 보기에 둘의 케미가 너무 예쁘고, 어, 우리 내가 옆에서 오래오래 지켜봐온 결과 두 사람이 케미가 너무 잘 맞아. 그래서 유튜브를 하라고 했어.
그래서 선택했습니다.
내 예상.
방향성은 뭐야, 진짜?
방향성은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너네 일단 싸워.
음. 일단 싸우래. 유튜브 방향성은 싸우래.
왜냐면 싸울 때 참 재밌어요.
음. 우리가 싸울 때 재밌어? 근데 그거를 계속 올리면 재미가 없지 않을까?
아, 중간중간 러브 러브 알콩달콩한 것도 올려야지.
이게 바닐라.
둘이 솔직히 케미 잘 맞잖아.
그게 아니라 나 바닐라 라떼 시켜놓고 아메리카노 먹고 있어.
아니, 근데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게 궁금해하는 게 뭔지를 모르겠네.
물어보고.
자연스럽거나 부럽거나.
아, 자연스럽거나 부럽거나. 근데 우린 부럽긴 힘들어.
아니야, 부러울 수도 있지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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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! <laughs>
이빨에 뭐 꼈다.
이런 게 재밌는 거야. 이러다가 이빨 껴주는 걸 빼주다가 싸우는 거야.
안 빠져. 아, 진짜로 안 빠져. 궁금해봐.
거울 좀 줘봐. 안 꼈는데?
뺑 빠졌네.
원래 없었던 거 아니야?
아니야, 안 꼈어.
화해. <laughs> 어, 오셨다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기 앉으세요.
예.
지금까지 배슬기였습니다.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보니까 커플들을 왜 보냐면 여자들이 많이 보잖아. 이 여자가 부러운 거야.
그지?
근데 내가 우리 거를 가만히 보면 근데 뭔가 좀 너가 커플의 느낌이 좀 없, 없지. 이런 거를 해줘야 사람들이 부럽지. 좀 여보 그냥 여기 커플 채널 할 거야. 아니, 말을 하라고 뽀뽀를 하냐고.
공공장소에서 뭐 하는 거야?
이렇게 됐는데 뭐 자꾸. 알았어. 아, 아 진짜 한 번만 해줘.
아니, 뽀뽀를 왜 해야 되는 거야?
뽀뽀 한 번만 해줘.
귀엽더라 알았지? 많이 이뻐해줄게.
저로 가줄래?
알았어. 어, 어쩜 이렇게 날씬해?
트름했지.
안 했어. 무슨 트름을 해. 트름 안 했어.
왜 하고 싶어?
유튜브를 나중에 이런 어떤 우리의 젊었을 때 모습들을 영상이나 사진이 다 남는 것들이잖아. 가족 사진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자식한테도 보여줄 수 있고 나이 들었을 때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. 이런 영상이 어찌됐든 업로드가 돼서 우리가 찾지 않아도 남아있는 것들이니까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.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근데 혼자 하지 왜 나랑 같이 하는 거야?
아, 난 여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. 난 미스지 바보니까.
난 은근히 이런 말을 못 듣겠어. 아니 왠지 사람들은 내가 되게 막 하자고 쫄라서 할 거라고 생각할 것 같아.
할 것 같아. 어. 적극적으로 내가 다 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
아까 슬기도 놀래잖아. 저런 거 처음 봤다고. 열정은 늘 있지만 노는 쪽에 열정이. <laughs> 나도 깜짝 놀랐어.
방송이 아니잖아. 대본이 있는 게 아니잖아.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내 모습, 여보 모습 보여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너무 좋고. 어, 이건 분명히 좋을 거야. 나중에 우리 자식들한테도 무조건 좋아, 이건 백 퍼센트. 부부의 맛이지.
얘 봐봐, 카메라만 좀 약간 무게잖아.
아니야, 무게 잡는 거 아니야.
약간 웃기지?
어, 알아, 알아. 아니야, 아니야. 무기 잡은 거 아니야.
아니, 나 진짜, 지-, 아니, 진짜 생각하는 거야.
그냥 아, 무기 잡은 거 아니야. 어, 무기 잡은 거 아니야. 여기서 어, 니 뼈.
아, 망가질 수 있어. 자.
제가 판사입니다, 여러분.
아, 아니 그렇게 무작정 망가지라는 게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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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는 너의 이거야.